96년식 체로키지만 얘도 느낌이 너무 좋아요. 정말 좋아요. 얘도. 물론 불편합니다.
편의장비가 없죠.
물론 뭐 불편하죠. 뭐 물론 이제 ABS도 있고 뭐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는데, 뭐 ABS 없는 차 당연히 있고, 에어백 없는 차 당연히 있고, 또 에어컨이 고장 나가지고 뭐 불편한 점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뭐 그 당시도 뭐 에어컨이 뭐 그렇게 있는 그러는 거는 아니니까 맞게끔 가는 거죠. 뭐든지 제일 중요한 건 그냥 그 상황에, 자, 비보호입니다. 비보호 좌회전. 네, 뭐든 그런 것 같아요. 90년대 차, 아까 말했듯이 90년대 차, 몇 년도 차, 이런 차들 재밌거든요. 각진 차들, 또 유선형의 차들, 어떤 사람들은 로얄 시리즈를 좋아하고 어떤 사람들은 뭐 갤로퍼 시리즈를 좋아하고, 불편한데 타는 이유는요, 자기가 좋아서 타는 거예요.
네.
그걸 원하기 때문에. 요즘 차에서는 느끼지 못하는 거, 물론 이제 요즘 차를 하나 가지고 있으면서 세컨으로 갖다 그걸 타시는 분들도 있지만 또 그게 맞고, 왜냐면 아끼면서 타야 되거든요. 막 타면 키로수가 늘어나잖아. 또 막 타면 수리비가 <laughs> 늘어나거든. 그러니 알맞게 적당히.
네.
아, 오늘 올라가면 안 되겠네요.
현장에.
아, 야, 요 앞에다가 주차해야겠는데, 아유,
네. 스톱, 스톱, 스톱.
아유. 네, 도착을 했습니다. 네, 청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은 골조가 끝난 상태고, 창호가 시공이 되어져 있는 상태고, 프레임이 시공이 되어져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외부 외장 부분이 이제 작업이 거의 한 40% 정도 진행이 된 상태고, 앞으로 해야 되는 거는 저쪽 앞쪽 보강토 앞쪽으로 뒤에 흙 쌓여져 있는 곳에 다시 보강토를 갖다가 2단치기 해서 이제 저 면을 이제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도로 부분하고 이제 이런 부분 정리를 하게 되어지면 전체적으로 기본 환경은 정리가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계속 처음에 원했던 처음의 방향들을 계속 오면서 그 방향에서 그 방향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그래서 오늘 세종 아침에 왔다가 세종 온 김에 올라가는 김에 이제 청주를 들려서 또 보게 되는 거죠. 맨날 왔다 갔다 뭐 청주, 영주, 뭐 세종, 거제, 부산, 뭐 양산, 함양 이렇게 거의 다니는 이유가 계속 봐야 되거든요. 또 한번 다시 거제도 뭐 올 6월 달에 준공이 났지만 요번에 이제 다시 한번 거제도 한번 갔다 와야죠. 예, 그때는 갤로퍼를 타고 가시죠.
감사하고는 감사하고 그거는 잠시만요.
안녕하십니까.
연락하고 온 거야?
아, 안녕하십니까.
응? 온다고 그랬었어요?
아,
식사는?
아니요, 아직 안 먹었죠.
아니 여기 지금 저기거든. 오늘 배달해야 되거든.
아,
중국집 집에 골라야 되는데.
똑같은 거.
이거?
예.
<laughs> 아, 메뉴에도 좀 바꾸지?
아니, 괜찮아요.
하긴 참 내가 먹은 게 아니니까 메뉴 안 바꿔야지 거지.
<laughs> 이야기를 했는데 정보가 제대로 전달이 안 되는 거야. 아니, 왜 머리를 갖다 이렇게 또 중학생처럼 자르셨어요?
군대 가려고.
<laughs> 어디로요? 논산?
응, 논산 가야지 뭐.
<laughs> 논산으로? 아이고.
예. 여기 이거
이거 올 때마다 여기다 돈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올 때마다 여기다 돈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5만 원짜리 받는 것 같은데.
예, 예.
몰라.
예. 그래.
1,000원짜리도 받아.
아, 이거 내 저금통에 내 돈 넣어놨어.
아, 됐다. 아, 됐다. 아, 이거 걱정 많이 했었는데, 아, 괜찮네. 괜찮네, 괜찮네. 아, 약간, 이거, 아, 유광으로 갈까 좀 고민이 들었는데, 괜찮다. 이건보다 100배 낫다.
토끼 이거로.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 이게, 우리 이렇게 이런 건물 자체가 이렇게 곡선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저쪽 45도 저 면은 정말 우리 그 왜 한복 그 은색, 아, 저 뭐야, 그 은색 한복처럼 이렇게 단아한 실크처럼 이렇게 느껴져야 되는데, 그쵸.
좀 반짝거림이 조금 더 있었으면 하는 바람도 없지 않아 있는데.
외백이 이뻐요.
에?
외백이 이쁘다고.
아유, <laughs> 얼마나 많이 고민했는데요.
아니,
아시잖아요, 그때. 에?
그 사건도 하나? 이거 잘못된 사건?
뭔 사건?
이거 코트 저기 스톤 코트 잘못 온 거?
몰래? 아, 제품이요?
아, 대품하고 다 발랐는데, 아니 나는 그랬거든.
어, 어,
이 팀장한테 맡겨놨으니까 보고 어떻게 이런 걸 골랐나 하고 속으로 내 불만이 있었는데 말을 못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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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중에 보니까 우리 그 원래 했던 데다가 공장에서 칩을 뺐어.
어, 어,
칩을 빼고 와서 다 발라버린 거야.
어. 대나오셔야지, 그러면.
지금 다시 바르고 있어 지금.
자, 브라보.
아유, 거의 한 80% 이상 발랐는데 그렇게 돼버렸네.
<laughs> 브라보. 예. 왜냐면 우리가 약속한 거를 이행을 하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아니 그래서 그거를 걔네들이 보니까 그 칩을 한 컵 반 정도를 넣는다고 하더라고, 한 말에.
네, 네, 네,
결국 기존에 왔던 물건에는 칩만 갖고 오고, 가고 이미 써버린 물건은 새로 만들고 그렇게 하고 좀 하고 있는 거야.
네, 네. 음,
이게 한 컵 반이 들어간대. 이거를 안 넣었으니 모양이 나나.
음. 이게 이렇게 두꺼워요? 이렇게 커요?
예. 근데 이제 이 믹싱을 하면서 이게 좀 깨지더라고.
얇아져요? 작아져요?
이게 운모 같더라고, 운모.
아, 음,
이게 이제 깨지면서 좀 작아지더라고.
음.
훨씬 나아요. <laughs> 소장님이 열받아가지고 그쪽 한참 신경이 했지.
화이팅! <laughs>
아니 그 사람도 어떻게 자기 맘대로 그걸 칩을 빼.
이게 작업 공장에서 뭔가를 만들 때, 그러니까 정보가 제대로 전달이 안 되면 그럴 수 있어요.
아니 내가 지금 소장님 통하는 거, 소장님 통하는 거 내가 언뜻 듣니까 그 양반이 임의로 뺀 것 같아.
예. 오늘 나 온다, 나, 예, 예. 아, 소장님 욕 빼놓고 다 하지 않아요? 욕 포함해서 했어요? 아니요, 욕 빼놓고 했어요.
요거 빼고 했어.
아, 욕 빼놓고 하셨죠?
<laughs>
<laughs> 참, 이 실수가 많아요, 보면은. 예?
아, 그게 아니고 내 아들이 그거 뭐 이거 말고 카다로그 남바가 있잖아.
네, 네.
샘플 있고 샘플이 카다로그에 샘플이 붙어 있는데 아까 왜 이 샘플대로 안 만들었냐 하니까, 아 보통 요청하면은 이 칩을 골드 칩 싫어하는 사람도 있대. 그래서 뺀대. 아니 그 요청을 하도 안 했는데 왜 빼냐고. 그러면 그 이거 열 건이 아니야. 당신 물어보야지 맞는 거지.
이게 말만.
소비자가 샘플 보고 이거 보고 이거 똑같 이게 예뻐서 선정했는데 당신 그 제품 말고도 다보라든지 얼마든지 큰 회사 것도 있는데 그걸 다 제껴놓고 이 건축주가 이게 예쁘다고 해서 선정한 걸 갖다 당신 임의대로 빼고 있고, 그럼 카다로그 뭔 필요 있고 샘플이 뭔 필요 있냐고. 그러니까 자꾸 변명하고, 아, 한 30분 대화했나.
그냥 자재업체들 중에
음.
이 칩이 비싼가 봐. 그 비싸면 비싼데, 아, 샘플도 만들어야지. 그거 말고 또 하나 카탈로그가 더 있다네.
예.
아니, 나는 분명히 DF801인데,
우리는 모르겠고 다시 가져와 이거지. 우리 모르겠고.
DF801이다.
<laughs>
그럼 그 남바는 뭡니까? 같은 남바래. 아, 그런 남바가 어딨냐고. 칩 들어간 거는 801이가 그거는 802가 돼야 되고, 그게 상식적으로 안 맞냐 하니까는. 그거는 뭐.
네, 그때 거기서 단가 부분이 발생하나 봐요. 거기서.
그렇지. 그런 모양이네.
예.
지 맘대로 빼갔다가, 대나시 냈잖아. 화면 반을 다 해놨는데.
그러면 작업자들은 무슨 죄야?
예?
작업자들은 제품을 잘못 받아가지고 한 거는
그 이제 우리하고 계약했던 업체 사장은 이제 그 둘이 해결할 일이지.
둘이 해결해야죠.
그건 내가 뭐 해결할 일이 아니야.
인건비 보니까
자재는 저거 내라 준 같더라고. 자재는 내라 준데 중요한 건 인건비인데.
면은 잘 나왔어요, 소장님.
아, 뭐나 이쁘게 나왔어.
우리 곡선 한번 현장 가보시죠. 우리 갑시다.
사람 손으로 한 거는 더 이상 내가 그냥 불가. 어떤 누가 해도.
알시바는 기리바이 안 해도 돼요?
예? 다시 봐.
중간중간 이제 잡아줄 곳은 좀 잡아주고 해야 된대.
위에서 옥상에 잡았잖아.
옥상에서 우리 두겁
옥상에서 저 다들 성인 거 있죠?
돌 시공된 거죠? 여기 이렇게 설치하셨고, 천정 이게 처짐이 있을 수 있어서 얘 잘 잡아야 될 텐데. 예. 얘는 여기 앞쪽으로 방수턱을 싸가지고 얘가 이쪽으로 물 안 빠져나가게 정확하게.
예. 그렇지. 지금 구배가 이렇게 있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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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구리 자체가 중앙에서 일부러 쳐졌잖아요. 그래서 이래 계속.
그리고 이제 우리 여기 이제 유리난간 설치가 되어지는 거고, 유리난간이 설치가 되어지는 거고,
그렇지. 유리난간.
이 앞쪽에 이제 스타커 붙어가지고 같이 이제, 예, 네, 네, 네.
단열재 50T 저가 저거하고 똑같이 맞추고.
2층은 천정 어차피 다 들어갈 거고, 3층, 저뭐 1층도 천정 다 치죠?
예?
1층 천정 다 치죠?
뭐 안 한다는데 뭐.
잘 나왔네. 근데 스톱!
다 팠다, 그 결국은.
스톱! 저 올라가는, 이게 올라가는 끝 매무새가 저 위에가 이쪽으로 좀 자빠진 것 같지 않아요?
갖다 줬다고?
예. 저 검은 선 있는데 거기서 위에서 덴바에서 1m. 예. 그 다음에 소장님, 저 돌 여기 튀어나온 거하고 저기 튀어나온 거하고 좀 달라요? 그쵸? 저건
아, 저는 스톤 위장하면서 실리콘으로 잡아야 돼. 이거 더 이상 못 잡아.
아니, 돌을 깎아버려요. 돌을.
아, 스톤 위장을 할게.
저거는 좀 갈아내보고.
그리고 저기도 많이, 여기하고 저기하고 너무 많은 차이가 나잖아.
저거는 안 그러면 좀 뭐야 그 깎아내든지.
예. 깎아내야지. 돌을 깎아내야죠.
돌을 깎아내면 안 되지. 돌 깎아도 되나?
왜?
아니 돌 깎으려면 한없이 깎아야 돼.
또 너무 너무 많이 차이가 나. 여기는 잘 나왔는데 저 부분이 갑자기 저기 그림자가 배가 쏙 들어간 거는 스타코가 안으로 쏙 꺼진 거거나 아니면 저 부분
저거는 한번 첩을 더 미기지 뭐. 아무튼 스타코를 잡아야 돼.
아무튼 저기 배가 아무튼 이상하고 얘도 배가 좀 이상해요. 예. 그리고 잘 하셨어 기본적으로. 그리고 얘는 천정 치면은 요 앞부분에서 오사마리아 딱 떨어져요? 딱 떨어져요?
앞에 재료 분리돼 이어 보려고 쫄 때 가면은 받치기만 거기서 물딱이 역할을 해주게요.
아, 쫄대. 예, 예. 그리고 우리 여기 조명이 이 방향으로 조명이 길게 들어가는 거, 그거는 여기 각재를 파야 될 텐데, 각재가. 한번 보세요, 그거.
라인 조명?
우리 그 저 거제할 때 그 지하 주차장 조명처럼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조명이 일자로 쭉 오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확인해 보시고.
라인 조명 그거 하려면은 아 골치 아픈데.
그건 원래 있는 거니까. 어우, 씨. 좋은데?
돌 가공 다 했다니까 이거.
<laughs> 좋은데? 그래, 이렇게. 그래, 좋아. 이거 구멍 다 뚫으세요.
500만 원 더 들어갔어 이거. <laughs>
구멍 다 이거 뚫라고 하세요. 얘네 이거 해놓고 뒤에다가 에폭시 쳐바르고 하면은 나중에 막 지진 올 때 이거 빠져버려요. 구멍 뚫 거는 딱딱딱 구멍 다 뚫어야 돼요. 그리고 얘는 오픈 조인트로 어차피 가실 거잖아요.
응?
Open joint.
어.
Open joint로 어차피 가실 거고. 이 벽면 부분은 실리콘 안 나요.
이 실리콘 안 엮여. 그냥 이대로 끝.
만약에 넣는다면 실리콘이 이 안쪽으로 막 안쪽 안 나오게 여기 타이핑 해가지고 안쪽으로 뭐 한 3mm든 5mm든 안으로 집어넣어 가지고 후킹 써놓은 건 괜찮아요.
그렇지. 밖에 안 오게 테이핑 해가지고 그냥
그런데 한 가지가 있다.
이렇게 힘들 텐데 차라리.
우리 여기 벽돌 이게 틀렸다.
뭐야?
패턴이.
되니? 노동 이거? 알이 이게 채성이 이게 앞에 안 깎아져.
봐봐.
돌이 어?
그걸 왜 이야기 안 하셨어요? 이야기를 하고 하셔야지.
아, 안 돼.
이야기를 하고 하셔야지.
이 사람도 걔한테 이쁘대.
아니, 이야기를 하고 하셔야지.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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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이야기를 왜 안 하고 하시냐니까? 현장에서 두 분 계시더니만 다 사고만 치고 다녀, 어떡해. 얘는 유리 빨리 오라고 그러세요.
얘는 유리 빨리 오라고 하세요.
아, 이거 35mm 이거는 바꿔야 돼. 이 바꿔가 돌이 35mm 들어와 있는 거거든.
얘는 네, 오케이, 당연하지, 당연하지.
들어가지고 뜯어야 돼. 응.
야, 역시. 근데 소장님, 여기 유리는 빨리 오라고 하세요.
아니, 또 자기 잡을 수 있대. 잡을 수 있대. 35mm 비워놓으면
35mm면 여기서 1mm에서 끝나겠지. 그러면 뒤에 뭔가를 하나 막아줘야 돼요.
아니, 그래가지고 35mm 여타나 5mm 양쪽에 5mm 갭이 생기거든. 실리콘을 딱 엮으면 다 막혀.
유리는 걔네들이 이 끝까지 안 집어넣을 거야.
그치, 안 잡아주지.
그러니까 요 뒤를 그러면 뭐 판으로 하나 막고 여기다 뒤에는 단열로 갖다가 우리아품이든 뭐든 싸줘야 바람이 안 들어가죠.
이 정도, 그치.
그쵸? 네.
다른 게 되면 되지. 폼을 싸고. 폼을 싸면 되겠네.
저 <clears throat> 노보리 타고서 올라가 봅시다.
밟을 필요
아우, 그걸 어떻게 막 밟아요? 여기 왜, 아, 저 올리시느라고 이거 빼있구나.
옥상?
네, 옥상.
이거 지금 발로. 만지면 안 돼. 지금.
이씨. 아, 저 면은 다시 한번 잘 잡으셔야 될 것 같아.
저거는 안 가면 첩을 한 번 더 해가지고 아직 이거는 오늘 안 할 게거든.
두께를.
이거는 한 번 더 할 게거든 나중에.
여기 곡선 부분은 잘 괜찮아요?
응, 괜찮아. 보면 사람 손으로 해가지고 이 정도면 잘 본 거야. 정말 이 아들 이거 한 대여섯 번 손댄 거야.
뭐,
여기 손 다 깨졌어요, 아들.
얘가 좀 두껍네. 이건 따버려요. 이건 따버려, 이만큼. 따버려요, 이렇게. 맞긴 한, 에?
냅둬요. 나중에 뚜껑 할 낀데 뭐. 그래서 나중에 뚜껑 한다잖아. 냅둬.
요 터가리가 너무 많이 나왔는데?
뒤에는 내 상관없지. 해가지고.
여기는 이 칼집 해줘야 되고.
그거는 갈아 넣으면 되니까 그거는 상관.
고생하셨네. 예?
응?
고생하셨어.
돌과 이게 가공비가 장난 아니야.
예.
570만 더 들어갔어 이거.
그건 추가로 해요.
추가를 해야.
추가로 해요. 추가로 할 거는 사장님, <coughs> 추가를 할 건 정확하게 추가라고 정확히 이야기를 하셔야 돼.
아, 견적낼 때 그거 다 돼가지고 가는 긴데 그거 <laughs> 추가를 어떻게 해?
얘를 이쪽으로 했다?
예?
음.
물.
물 해서 그냥 4개가 한 번에 세 개, 세 개 다.
기계식 그 뭐야, 가스실로 세 개다. 물구배를 여기서 끊었거든.
예.
여기서 끊어가 저거 두 개, 이쪽에 세 개.
예. 예.
그거 잡았어. 물은 잘 나가더라고. 비행하우스 물은 쫙쫙 잡아.
비 왔을 때 보니까 내가 잘 나가요?
한 방울도 안 고여.
자. 아, 브라보. 아, 기본 아닙니까?
100mm 잡아줬거든.
아, 우리 기본이잖아요.
물은 잘 고여.
<laughs> 기본이잖아, 기본.
물은.
옥상이 아깝다.
나 여기 옥상이 진짜 전망 좋아.
근데 옥상을 올라오면 저 집들이 다 보여서 안 돼.
저지도 미는 들어오겠지.
예.
미는 100% 들어온다, 이게.
그래서 내가 중간에 뭔 고민했냐면 여기를 벽을 하나 이렇게 세울까.
그치, 그치. 그래 놓으면 뭐라지는 않겠지.
그런데도
아예 벽 세우는 게
근데 벽 세우는 순간 이제 지붕이 하자 덩어리가 돼버리니까.
아니, 우리 방음벽 같은 거 세우면 되지. 너 밑으로는 나 비고 위로만
근데 위험해. 올라오면 위험해.
너무 계단 이제 올라오는 길이 이제 그게 그렇지.
예,
그걸 하려면 앞에 원형 계단밖에 안 돼.
어,
딴 계단 보면 앉을 수가 없어.
어. 근데 원형 계단이 위험해.
원형, 이게 뭐,
예.
사람들이 우당탕탕 넘어졌다면 이제 골치 아픈 거예요.
넘어지는 순간 돈 나가는 소리예요, 그게.
<laughs> 가는 거예요.
그쵸?
그래.
<laughs> 전선, 아, 이거는 철거하기 위해서 하는 거구나. 아, 저 부분이,
저 부분, 그거, 앞부분부터 해가지고, 저 뭐야, 요, 야들 촉을 내는 게 있잖아.
네.
저걸 한번 더 주든지 안 그러면 며칠을 한번 그 뭐야, 그걸 갖다가 좀 더 바르든지.
아마 저기, 한 번 더. 지금 보시면 저 맨 끝에서 일로 자빠졌어요. 그쵸? 그쵸? 보이죠? 일로. 그러면 저기 한번 가볼까요? 아, 지금 저 벽 있죠?
아니, 처음에는 그렇게.
저 벽 끝나는 그 코너 있죠?
이게,
기역자 코너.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면을 만들어야 돼. 예. 면을 만들어야 돼. 곡선을 잘 잡았다. 그런데 저기 요 곡선을 잘 잡았는데 저 끝 부분 있죠? 저 끝 부분도 이렇게 돌아가는데 저 끝 부분이 이렇게 딱딱딱딱딱딱 끊어지는 게 너무 많이 보여서 저 부분 한번 손 봐주면 되고, 여기서부터. 예, 그 자리, 아니요, 좀 더, 한 칸 더. 예, 그 자리에서부터. 예, 예.
이거 면 잘 나간다, 뭐.
아, 근데 저기서 보면 직직직직 이걸로 가 있어.
근데 이거 엮는 거하고, 이제 우리 그 미장수톤 있잖아요.
예.
그러면 한 커버 다시 돼.
모르겠고 우선부터 <laughs> 하시고, 알았어요.
그게 도막이 있어가.
이거부터 하시고 그거 처리하는 걸로. 예.
그러니까 저거는 살이 좀 없으니까.
저쪽 살 없고 저쪽은 너무, 여기는 되게 잘 나왔는데 저쪽은 각이 졌어요. 약간씩 조금 조금. 그래서 저 부분은 터치만 좀 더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돌릴 거 있으면 딱 돌리시면 맞지 않을까 싶어요.
저쪽은 약간 꺾인 느낌 나네.
그리고 저 곡선, 저 코너 이렇게 더 스무스하게 더 잘 잡아주셔야 되고.
그래요. 지금 저거 파놓고 저거 하신 거 정말 잘하신 거야.
더 이상 방법이 없다.
자, 저 정도 해놓고 그 다음에 유리가 나머지는 유리 이렇게 가공해가지고 높이 1200 맞춰가지고 정리하시면 돼요. 1250으로 하세요. 맨날 줄 재가지고 이렇게 실험할 바에 1250으로 바닥에서 덴바까지 1250으로 해서 딱 끊으시고.
지금 1260이 됐어요,
아, 괜찮아. 그러면 1260이면 아주 좋습니다.
근데 그 타일 깔고 나면 1200 나와.
아무튼
어.
소장님 상 받아야 돼 이거. <laughs> 아니, 상 받아야 된다고.
아, 이거 돈 무지하게 깨지는 거예요, 이거.
상을 받아야, 상 받아야 돼요 진짜. 그리고 저 프레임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아, 프림 없이 어떡해.
저 프레임이 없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거울, 거울 딱 붙이면은, 안 가면 저 은색 칠하면 돼.
예.
은색. 저 노출되는 게 있잖아. 나중에 저 테두리는 어차피 노출되거든. 유리 가까이 못 들어가니까.
아, 소장님 그러시면 이러시자고요.
음,
저 유리 프레임 있는 데까지 유리를 프레임을 가려버려요.
음, 음.
예.
그래 되지.
예.
문짝 넣고 나서 가려야 돼.
그냥 문짝 넣고 나서 가리면서 그 대신 한 가지 문이 쾅쾅 하기 때문에 거기는 우리 그런 충격 관련한 거 있죠.
그건 틈이 없게끔.
스폰지라든지 그걸 한번 집어넣고 그 다음에 아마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거보다는 저거는 그 차라리 그 뭐야 그 우리 쇼바 이어놓고 그거는 억지로 쿵 안 다치거든. 스르르 다쳐야 되거든. 쇼바를 줘야 되고.
아, 도어 클로저요?
어.
아, 도어 클로저 줘요.
더 주면 나 충격이 일반 문 같은 거 그냥 훅 열면은 그냥 훅 닫혀버리니까 그 탁 닫히게.
예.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칙 당기니까.
예. 도라고 좀 그래 놓으면 훨씬 충격은 안 가지.
그리고 여기 이제 우리 철판으로 해서 원형으로 이렇게 딱 그 조경수 들어가는 거 딱 해놓고 나무 하나 빡 올라와 있으면 분위기 괜찮아지죠.
여기 다 타일 다 하고 나서
네, 다 하고 나 걔는 왜 철판으로 갖다가 아연도 철판으로 해서 용접해 가지고 해놓으면 그걸 왜 요 골조에다가 해서 그냥 하면 되는데 왜 안 했냐면 나무 뿌리가 건물을 파고 들어가기 때문에 무조건 철판으로 해서 매듭을 제가 다.
그 위에 타일 이렇게 위에. 그렇지. 타일깔 다 해놔야 야 못 파고 들어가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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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타일깔 다 깔 뒤에 해야 돼. <clears throat> 하고 뿌리 내리는 거 방지되는 게 있대요.
아, 그게 이제 방근 관련이 있긴 한데,
응, 그 별 효과 없지. 나도 그 구멍이 열리는 순간은 분명히 거기 파고 들어갈 텐데 뭔 효과 있겠나 싶.
소장님, 우리 자재업체들한테 속으면 안 되잖아요.
어,
그쵸? 아까 외장재도.
아니, 그 뭐야, 내가 들은 게 아니고 사모님이 그러더라고. 저는 조경 전문점 한 아들 왔었거든.
예.
이 팀장이 데리고 와가. 그 나중에 뭐 그거 막는 게 어쨌든 물 빠짐이 돼야 되는데, 근데 그 구멍이 있는데 그 뿌리가 안 타거든.
소장님의 노가다 경력이 그분들 나이보다도 더 많지 않아? 어? 근데 우리가 경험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다 해봤잖아.
구멍이 있으면 안 돼. 다 들어가게 돼.
골프장 하면서도, 골프장 만드시면서도 다 해봤잖아.
뿌리 내려가게. 다 타게.
그게 다 하자덩어리가 된다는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밑에는 철판을 하든지 뭘 하든지.
메커니즘상 이론상은 맞을 수가 있는데 이게 나무가 대단한 게
근데 타고 와. 그렇지.
우리가 생각하는, 그렇죠.
구멍, 바늘 구멍도 타고 간다니까. 다 타고 간다니까.
그렇죠.
그 나는 거기 이때에서 그게 뭐 과연 효과가 있겠나 싶기도 하고. 근데 밑에 우리가 이제 철판인가 돼 있으면은 더 이상 파고 나가지는 못하지.
예. 그러면 사람들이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음,
비닐류라든지 그런 게 있게 되면 뿌리가 그걸 못한다 하죠.
음,
맞아. 그 얘기는 맞는데 그 다음에 무슨 문제가 있냐면 뿌리가 실뿌리였을 때는 걔네 얘기가 맞는데 나무가 성장하면서 뿌리 줄기가 커지는 순간 뿌리가, 그러니까 요거 갖고 요거는 못하지만 뿌리 이 마디 큰 게 얘를 밀어버리면 그 부분이 빵꾸나면 이제 그쪽으로 또 실 같은 뿌리가 들어가 가지고 이제 막 다 뒤집어 버리는 거거든.
아니야. 음, 음, 집도 음, 음, 음. 내가 전에 이제 나도 나무 많이 건드려봤었는데 이게 이제 못 내려가잖아.
예.
거기서 뭉쳐.
예.
뿌리들이 뭉쳐.
예.
서로 서로 뭉쳐가지고 그 힘에서도 내려가.
예. 예.
이게 위에 계속 내려오니까 힘에서도 찢어져.
네.
근데 그,
그나마 이제 중간에 그걸 조금 뭐랄까 조절을 해줄 수 있는 게 뿌리가 흙을 먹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서 흙량이 줄잖아.
음. 그래서 나는 지금 어떻게 하려냐면은 이 놓아줄 자리를 마킹을 해가지고 이 시다지 이을 때 무로수를 두 개를 빼는 거야.
네. 네.
그리고 바닥에서 올라오게끔 뭐 철판 하든 뭐 하든 거기서 지수 그게 이제 물 배수되는 거야.
네. 네. 잠깐 여기 수도 어디 있어요? 수도.
수도 안에서.
안에서 오케이.
그 물 배수되는 그걸 50짜리 하나만 뭐 해놓으면은 물은 그래서 밑에 그 20, 25짜리 두 개를 하든지 해가지고 해놓으면은 충분히 위에 물 내려오는 거 배수가 되니까 절로 빼버리고 트렌치 쪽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
네. 네. 25짜리도 돼요. 50짜리도 되고. 예.
<clears throat> 그러면 <clears throat> 타일은 그 구멍 내가 그거만 딱 올라오면 나중에 판 나올 때 그 구멍에 맞춰서 실고 딱 때려 보면은 물은 글로 다 타게
네. 네. 그렇죠.
망사 그거 딱 덮어놓으면 물은 빠지게.
저기 잘 나오고,
50짜리 하나일까 싶기도 하고.
다른 거는 볼게. 저 에어컨 실외기는 이 가운데 이쪽에다 놓으시면 돼요.
지금 이쪽에 놓고
예. 높이가 어느 정도 돼요? 실외기의 높이가?
1m 한 50 정도 된다는 것 같아요.
아, 1m 50 정도?
50, 60 정도.
그러면 이제 얘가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위로 수증기가 올라와요?
응. 예? 수증기?
예.
수증기 뭐 올라오겠어요?
안 올라오죠?
예, 안 좋지.
얘가 날아갈 수 있어요.
뭐가 팬?
아니, 팬 해서 공기만 나오면 상관이 없는데,
팬도. 응, 응, 응.
만일에 다른 것들 하면 다른 게 나와가지고 저쪽으로는 넘어가면 안 된다고요.
아, 넘어가면 안 된다, 이게.
예, 처집으로 넘어가면 안 되죠.
그치, 그치.
그리고 이거 할 때 사각도
음. 패드 치야 된다, 이거.
패드 치시고 내진, 그러니까 밑에 여기다가 철판 하나 깔고 철판 사각으로 돌린 다음에 그 위에 진동 있죠, 진동.
음, 음. 그래, 그걸 패드 하나 치고, 거기다가 그 시래기 발 있잖아.
패드 밑에, 예, 진동, 예, 진동.
그 진동 패드 있어요.
왜 우리 그 기계실에 들어가는 그건데, 그런데 맨 밑에 요 바닥 밑에
그거요. 당연히. 당연히. 그래, 이 밑에 진동이 안 오지. 음,
고무판 두꺼운 거 있죠.
음,
를 까놔요. 근데 전체를 다 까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세 줄을 깔고 그 위에 철판으로 돌려서 위에 콘크리트를 치고, 예.
음.
아니면 이거 해도 돼요, 소장님.
진동 패드만 해도 안 되나, 그 에어컨 시래기에.
내가 앞전에 했던 건 어떻게 했었냐면, 고무판을 깔고 콘크리트 안 치는 방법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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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무판을 깔고 빔을 올려서 빔 틀 만들고 그 빔 위에다가 실외기를 올 때 그때 내진 패드를 갖다가 스프링 해가지고 딱 놓으니까,
음, 그건, 음,
그때 한 가지 진짜 잘해야 될 건 얘들을 볼트 조인이라든지 용접이라든지 아무튼 그걸 하는데 얘들이 우 하면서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렇지.
움직일 때 걔 밑에 있는 애가 정확히 틀을 정확히 잘 잡아주면은 걔도 괜찮아요.
그건 잘 맞아야 되고.
예. 왜냐면 얘가 찌끄랑찌끄랑 소리가 날 수 있거든요.
음,
예, 뭐 용접을 하든 bolting을 하든 아니면 용접 전체를 갖다 뭉탱이로 해놓으면 걔가 단단한 느낌이 정확하게 드니까, 여기 내가 만졌던 거는 다시 좀 터치를 하라고 하시고.
음, 음, 음.
<laughs>